현재 일본에서는 충격적인 해상사고로 인한 실종자가 폭발적으로 늘어난 가운데 해안 전문가들조차 파악하지 못한 변형 쓰나미가 출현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더욱 심각한 문제는 변형 쓰나미로 인해 사망자가 급격하게 늘어났다는 사실에 일본 전역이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그리고 일본 해안가와 바다에서 수백 명이 넘는 실종자가 나온 것으로 파악돼 일본 여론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도쿄 해안부에 따르면 올 유월부터 구월까지 바다에서 실종돼 찾지 못한 사람만 무려 이백 명을 넘어섰다는 것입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이중 서핑으로 인한 사고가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면서 일본 사회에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지난 십오일 시즈오카 마츠시 해안 앞바다에서 서핑을 즐기고 있던 사람들이 바다에 휩쓸려 순식간에 사라진 황당한 일이 발생했습니다. 일본 매체에 따르면 십오일 아침 시즈오카현 마츠시의 해안가에서 서핑을 하고 있던 사람들이 눈 깜짝할 사이에 파도에 휩쓸려 떠내려갔다는 긴급 속보를 전했습니다. 이 사고로 인해 떠내려간 사람은 열두 명이며 이 중 아홉 명은 자력으로 무사히 해변으로 돌아왔지만 세 명은 일본 기상대와 구조대가 실종자를 수색하고 있지만 진전이 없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십칠일 시즈오카현 하마마쓰시에서 서핑 중인 사십 대 남성이 상어에 물려 과다 출혈로 사망하는 사고가 확인되었습니다. 해당 사고를 목격한 마을 주민들은 잇따른 사망사고에 충격에 빠졌으며 당시 상황을 상세히 묘사했습니다. 이날 십오일 아침 서핑을 즐기기 위해 놀러온 서퍼들이 바닷가에 대거 몰리면서 마을 주민들은 연일 발생하는 해안 사고 트라우마로 서퍼들에게 서핑을 자제해달라고 호소했지만 들은 척도 하지 않았다며, 그리고 삼십 분 뒤 갑자기 잠잠하던 파도가 대형 파도로 바뀌더니 서핑을 하고 있던 사람들을 덮치는 대형 사고가 터지고야 말았다. 현재 시즈오카현에서 상어 출현과 더불어 실종자까지 나오면서 일본 해양 연구팀들은 놀라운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얼마 전 오가사와라 제도 심해에서 발생한 해저 폭발로 생긴 지진 해일로 인해 변형 쓰나미가 발생했다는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시즈오카현에 없던 상어가 자주 출몰되는 것도 지진 해일로 인해 상어들이 인근 해변까지 왔을 것이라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상대가 지진 해일에 의한 변형 쓰나미를 파악하는 것은 불가능하다며 정부가 쓰나미에 의한 사망자를 막기 위해선 일본 모든 해안가에서 서핑을 금지해야 될 것이라는 충격적인 발표를 했던 것입니다. 더욱 심각한 문제는 코로나 사태로 인해 마스크를 쓰지 않아도 스포츠 활동이 가능한 서핑이 전국적으로 유행처럼 퍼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처럼 사망자가 발생해도 서퍼들이 늘어나자 일본 정부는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본인들의 반응은 어떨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에도 마스크를 쓰지 않는 서핑이 유행처럼 퍼져 쓰나미 사고가 연일 발생하고 있다. 문제는 변형 쓰나미를 기상대가 예측할 수 없다고 말해 암울한 상황이다. 이러다 일본에서 서핑을 전면 금지해야 하는 초유의 사태까지 갈지도 모른다. 해양 전문가들도 처음 보는 새로운 형태의 쓰나미가 발생해 충격을 주고 있다. 일본 기상대는 전 세계적으로 알아주는 기술력을 가졌지만 쓰나미를 예측 못하는 게 말이나 되는 것인가? 우리가 일본 열도가 아닌 한반도에 살았다면 이런 일은 없었을 것이다. 변형 쓰나미의 출현으로 한국을 무시하던 일본인들이 한국 해양연구팀의 공동 분석을 의뢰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다는 것이다. 현재 일본에서 발생하는 기이한 자연재해를 일본 혼자서 막기는 사실상 불가능하다. 이에 한국이 우릴 위해 도와줬으면 한다. 한국이 해양산업에 특화된 것은 우리 일본의 기술력을 훔쳐갔기 때문이다. 그 나라가 후진국일 때 우리는 아낌없이 기술을 전수해줬지만 그들은 모른 척 일관하고 있다. 최소한 양심이 있다면 이번 쓰나미를 막기 위해 한국 연구팀이 참여해야 할 것이다. 과거 한국은 일본 정부를 적극적으로 돕겠다고 서약하지 않았나? 지금 일본이 자연재해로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돕지 않고 무엇을 하는지 답답할 따름이다. 우리나라 국민들의 목숨을 지켜줄 의무가 있는 한국은 일본인들을 대신해서 희생해야 한다. 한국 해군과 일본 자위대가 너무나 비교되는 상황이다. 만약 한국에서 이러한 일이 발생했다면 해군 특수부대원들이 실종된 사람들을 적극적으로 찾아나서 전원 생존이 가능할 것이다. 반면 자위대는 실종자를 찾은 건 불가능하다며 손 놓고 있다. 한국 전문가들을 파견해서 쓰나미를 막을 수 있다면 좋겠지만 그 나라는 백신도 없어서 감염률이 아시아에서 가장 높다고 들었다. 그런 사람들을 일본 공항에 입국한다면 도쿄와 오사카 전역이 바이러스로 인해 또다시 힘들어질 것이 뻔한 상황이다. 이게 사실이라면 한국 전문가들이 일본에 온다면 기시다 총리는 한국 정부의 화이자 백신을 무상으로 나눠줘야 할 것이다. 한국은 우릴 위해서 일본까지 파견 오는 상황인데 우리도 한국을 도와야 한다. 동일본 대지진 때 한국이 가장 먼저 일본을 도운 걸 잊어선 안 된다. 현재 일본에서 발생하는 해저 폭발을 막지 못한다면 쓰나미는 계속해서 우릴 괴롭힐 것이다. 중국과 한국은 일본이 자연재해로 위기인 상황에서 돕지 않고 무얼 하는 건가? 주변국이 중요할 시국에서 하필 우리는 한국과 중국이 껴있어서 분노가 극에 달하고 있는 것이다. 해저 화산으로 일본이 피해 입는다면 즉시 한국도 연쇄적으로 피해를 볼 것이 불보듯 뻔하다. 하지만 그 나라 사람들은 일본에 쓰나미가 왔다며 좋아하고 있는 무지함을 보이고 있다. 우리 일본 열도가 침몰한다면 한국의 경제는 베트남보다 못할 것이 틀림없다. 해저 폭발이 발생한 것이라면 이미 일본 해저 깊숙한 곳에 지각들이 충돌해 아비규환일 것이다. 지금이라도 일본 정부가 대비책을 마련하지 않는다면 해수면이 낮은 지역은 침몰될 것이 틀림없다.
어쩔 수 없이 우방국 한국에게 도움을 청하는 게 나을지도 모른다. 결국 일본의 생사를 한국에게 맡길 수밖에 없는 상황에 도달했다. 한국은 우리와 동맹관계니 일본 정부가 도움을 요청한다면 신속히 올 것이라 생각한다. 과거 한국이 경제적으로 힘들 때 우리 일본이 가장 먼저 도운 것을 잊으면 안 될 것이다. 아이엠에프 당시 전 세계가 외면할 때 일본은 한국을 위해 적극적으로 도왔지만 그들은 이 사실에 부인하고 있다. 오히려 한국인들은 아이엠에프 때 일본 때문에 힘들었다는 헛소리가 나온 상황이다. 그들은 물에 빠진 사람 구해주니 보따리 내놓으라는 이중성을 보이고 있다. 이번 계기로 한국을 테스트할 기회라고 생각한다. 한국인들이 우리 일본과 동맹국으로 지내고 싶다면 적극적으로 일본을 도와야 하는 게 맞는 것이다. 수출 규제로 최종적으로 승리할 나라는 일본이니 한국은 생각이 있다면 일본에 잘 보여야 할 것이다. 지진과 화산도 모자라서 이제는 쓰나미로 인한 사망자까지 발생하고 있다. 근데 한반도 사람들은 바닷가에서 서핑을 해도 아무런 피해를 입지 않는 것에 화가 난다. 왜 우리 일본만 재해로 피해를 입고 옆나라 한국은 행복하게 살고 있는 것인가? 한국은 우리 일본인들이 사망자가 발생할 때마다 성금을 보내야 하는 것 아닌가? 한국에서 지진과 쓰나미가 발생하지 않는 것에는 우리 일본이 방파제처럼 막아주고 있기 때문이다. 최소한 양심이 있다면 자연재해로 고통받고 있는 일본을 도와줘야 할 것이다.
이것으로 하루 해외 이슈는 끝인데요. 이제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알려주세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알고 싶습니다.